마태복음 십삼 장 십팔 절부터 이십삼 절까지 말씀을 우리 다 같이 합독하시겠습니다. 그런즉 씨 뿌리는 비유를 들으라. 아무나 천국 말씀을 듣고 깨닫지 못할 때는 악한 자가 와서 그 마음에 뿌려진 것을 빼앗나니 이는 곧 길가에 뿌려진 자요. 돌밭에 뿌려졌다는 것은 말씀을 듣고 즉시 기쁨으로 받되 그 속에 뿌리가 없어 잠시 견디다가 말씀으로 말미암아 환난이나 박해가 일어날 때에는 곧 넘어지는 자요. 가시떨기에 뿌려졌다는 것은 말씀을 들으나 세상의 염려와 재물의 유혹에 말씀이 막혀 결실하지 못하는 자요. 좋은 땅에 뿌려졌다는 것은 말씀을 듣고 깨닫는 자니 결실하여 어떤 것은 백 배, 어떤 것은 육십 배, 어떤 것은 삼십 배가 되느니라 하시더라. 아멘. 마태복음 십삼 장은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천국의 비밀을 비유로 설명하신 그런 것을 모아놓은 부분입니다. 그런 가운데 첫 번째 비유가 바로 씨 뿌리는 자의 비유죠. 씨 뿌리는 자의 비유지만 사실 이것은 밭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시대 시대마다 하나님의 말씀, 이 말씀이 사라진 시대마다 흑암이 드리워졌고 그로 인한 저주와 재앙이 그 시대를 장악했습니다. 어, 요셉 이후에 말씀이 끊어짐으로 하나님의 언약을 놓친 결과 사백 년의 노예 생활이 되어졌고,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도 출애굽은 했지만 은혜로 구원은 받았지만 이들이 그 속에 자기의 마음과 생, 생각과 그 영혼 속에 하나님의 말씀을 각인시키지 않았을 때에 이들은 문제 있을 때마다 원망하고 불평하고 그리고 하나님을 어, 대적하고 그 결과 이들이 결국 어, 사십 년의 광야 생활을 거치게 되어지고 가나안 땅에 이르지 못하는 그러한 결과를 낳게 되어졌죠. 정말 우리 속에 말씀이 없다면 이러한 역사가, 이러한 저주와 재앙이 우리에게 임한다라는 겁니다. 사사시대도 마찬가지입니다. 가나안 땅에 하나님이 저 젖과 꿀이 흐르는 땅에 너희로 그 아름답고 광대한 땅에서 장구한 축복을 누리게 하겠다라고 분명히 하나님이 약속하셨는데 그 약속을 어, 조건이 무엇이냐? 말씀을 지켜 행하면, 하나님의 말씀을 마음에 담고 그 말씀을 지켜 행할 때에 이들은 그 가나안 땅에서 장구한 축복을, 영원한 축복을 누리게 될 텐데 이들이 결국 말씀을 놓친 결과 어제 오후 예배 때 말씀을 받았던 것처럼 여호수아와 그 세대에 함께했던 장로들이 다 죽고 난 다음에 이 말씀이 전달되어지지 아니하고 이 복음이 체험되어지지 아니한 결과 사사시대가 오게 되어진 것이죠. 그래서 사백 년에 반복되어지는 그러한 저주와 재앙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임하게 되어진 겁니다. 사무엘상 삼 장 일 절에 분명히 말씀하고 있죠. 왜 사사시대가 왔냐? 사사시대가 어떠한 시대였냐? 말씀이 희귀하여 이상이 흔히 보이지 않던 시대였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끊어진 시대. 그 시대는 흑암이 드리워지고 그 시대는 모든 것이 저주와 재앙으로 바뀌어지게 되는 것이죠. 뿐만 아니라 바벨론 포로 시대도 마찬가지입니다. 귀가 있어도 듣지 못하고 또 눈이 있어도 보지 못하는 그러한 백성들, 하나님의 말씀, 언약이 선포되어지는 가운데서도 그 말씀을 듣지 못하고 보지 못하는 그 결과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가게 되어졌고요. 그리고 중, 신구약 중간기인 사백 년 기간 동안에도 또 복음이 사라져버렸습니다. 말씀이 사라졌기 때문에 그 시대가 말라기 선지자로부터 해서 세례 요한이 오기까지 하나님의 말씀이 전무한 그러한 시대가 되어버렸죠. 중세 가톨릭 시대도 마찬가지입니다. 성경은 있었지만 이 말씀이, 언약이 사라진 시대, 흑암이 드리워지고 저주와 재앙이 임하는 시대가 되었습니다. 이것은 시대뿐만 아니라 개개인에게도 똑같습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정말 하나님의 말씀이 내게 없다, 언약이 없다, 말씀이 내게 담겨지지 않는다. 그렇다면 그 인생은요, 흑암이 드리워지고 그 인생은 모든 것이 저주와 재앙으로 바뀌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에베소서 이 장 삼 절에 육체와 마음에 원하는 것을 하여 본질상 진노의 자녀였더니, 왜 육체와 마음에 원하는 것을 합니까? 그게 왜 진노입니까? 창세기 삼 장 하나님을 떠난 결과 모든 인생은 나 중심이 되어질 수밖에 없고 물질 중심, 육신 중심, 성공 중심, 그게 마음과 생각, 영혼 속에 완전히 각인되어져 있는 겁니다. 사단이 심어놓은 견고한 진, 여기에 영향을 받고 이것 중심으로 살아간다면 결국 진노의 자녀로 진노 가운데 살아갈 수밖에 없는 것이죠. 그래서 저와 여러분들 속에 무엇이 담겨야 되냐? 말씀이 담겨 있어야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내게 있어야 돼요. 그래서 오늘 비유가 그 비유죠. 씨 뿌리는 자가 씨를 뿌립니다. 씨를 그냥 막 뿌려요. 그 씨 뿌리는 자는 누굽니까? 먼저는 하나님이시죠.
하나님께서 말씀을 통하여서 어, 선지자들을 이렇게 주시고 그 선지자를 통해서 이 말씀이 뿌려졌습니다. 그리고 이 말씀이 신약시대에 와서 예수님이 오셨 그때는 예수님이 씨 뿌리는 자였죠. 예수님이 온 천하에 다니며 복음을 전하셨습니다. 갈릴리와 이스라엘 전역에 이 복음을 전했고요. 그리고 또 누가 씨 뿌리는 자입니까? 이 복음을 받은 모든 성도들. 지금 이 시대의 씨 뿌리는 자는 누구냐? 저와 여러분들 전도자들이죠. 어, 우리가 이 씨를 뿌리는 자로서 부름을 받았다는 겁니다. 그럼 그 씨는 무엇입니까? 그 씨는 바로 말씀인데, 말씀은 무엇을 이야기합니까? 말씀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이루어지는 하나님의 나라에 대해서 말씀하십니다. 하나님께서 창세기 일 장, 이 장에 천지를 창조하신 그때 하나님은 하나님의 나라를 창조하신 것입니다. 하나님의 통치하시고 하나님의 다스리심을 받는 나라를 창조하셨죠. 근데 창세기 삼 장 사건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을 반역하고 하나님의 뜻을, 하나님의 그 말씀을 어기고 내가 하나님이 되겠다고 벌인 사건이 바로 창세기 삼 장 사건입니다. 하나님을 왕으로 모시지 않고 그래서 하나님을 버리고 나를 택했죠. 근데 나를 택한 것이 곧 사단을 택한 것입니다. 그 결과 주권을 빼앗기게 되어지고 그 하나님 나라에서 쫓겨나게 되어지죠. 에덴 동산에서 쫓겨나서 이제 세상에서 세상의 나라를 만들고 살아가는데 그 세상의 나라는 누가 잡고 있냐? 사단의 왕국, 사단이 잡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 하나님 나라를 세우시기 위해서 강한 자, 이 사단을 꺾기 위해 여자의 후손을 보내겠다 약속하셨고, 그리고 희생 제물을 통해서 이 죄의 문제를 해결하시고 임마누엘의 언약을 통해 하나님이 우리와 영원토록 함께 하시겠다는 이 약속을 말씀을 통해서 주신 거예요. 구약의 역사는 뭡니까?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어가는 역사입니다. 아브라함을 통해 한 민족을 이루고, 그리고 하나님이 이제 민족을 이룬 이들에게 하나님께서 말씀을 주시고 주권을 선포하시고 그 주권을 가지고 이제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하나님 나라를 세웠는데, 사사기에서 또 하나님 나라를, 하나님의 통치를 거부함으로 이스라엘의 왕이 없으므로 왕이신 하나님이 분명히 거기에 계신데도 불구하고 하나님을 왕으로 모시지 않는 창세기 삼 장 사건이 또 똑같이 벌어진 거예요. 하나님을 왕으로 모시지 않고 내가 왕이 되겠다, 세상의 사람을 왕으로 세우겠다. 그게 사사기 역사죠.
그래서 사사시대가 오게 되어졌고 하나님께서 이제 저들이 사무엘 시대에 세상의 왕을 요구하죠. 그래서 하나님이 세우신 왕, 하나님을 대신해서 통치할 하나님의 대리통치자를 왕으로 세웠는데 이 왕들도 또한 하나님을 반역하고 자기들이 왕으로, 분명히 내가 왕이지만 진짜 왕은 하나님이신데 하나님의 다스리심을 받지 아니하고 자기가 왕이 되고자, 그래서 왕정시대 또한 실패하게 되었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 하나님 나라를 이루시기 위해서 누구를 보내셨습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신 거예요. 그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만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지는 겁니다. 강한 자를 결박하지 않고서는 그 집의 세간을 강탈할 수 없다 그랬고요. 그 강한 자를 누구를, 성령을 힘입어서 귀신을 내어 쫓는 것이면 하나님의 나라가 너에게 임하였느니라. 이 흑암의 권세가 꺾여져야지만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지는 겁니다. 이 천국 복음, 이 천국의 비밀을 무엇을 통해서 이루느냐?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가 누리는 것이죠. 그래서 예수님이 길과 진리, 생명이 되셔서 이 땅에 오신 것입니다. 예수님 길 되셔서 하나님 만나는 길 되어 주시고, 예수님이 진리가 되셔서 거짓의 아비요 거짓말쟁이인 이 사단의 권세를 멸하시고, 생명이 되셔서 죄의 삯은 사망이요 죄의 결과로 우리가 다 죽어야 되는데 그 죽음의 문제를 해결하신 그리스도가 우리에게 오신 것이죠. 그래서 성경 무엇을 이야기합니까? 처음부터 끝까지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어가는데 그 하나님의 나라는 누구를 통해서 이루어진다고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이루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이 성경의 말씀은 예수가 그리스도이심을 말하는 것이고 그로 통해서 이루어질 하나님의 나라에 대해서 말씀하십니다. 요한복음 오 장 삼십구 절에 이 모든 성경은 누구에 대해서 증언한다고요? 내게 대하여 증언한다 그랬어요. 요한복음 이십 장 삼십일 절에 이것을 기록하면 예수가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이신 것을 믿게 하고 또 그를 힘입어 영생을 얻게 하려 함이라 그랬습니다. 영원한 생명을 얻어서 우리가 어디에 거한다고요? 하나님 나라에 거하는 거예요. 누구를 통해서 영생을 얻는다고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그래서 성경은 예수 그리스도와 하나님의 나라에 대해서, 천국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성경에 보면은 사도들은요, 늘 복음 전할 때에 항상 이 두 가지를 설명했습니다. 예수가 그리스도이심을 말하고 하나님 나라의 복음을 전파했어요. 사도행전 이십 장 이십팔 절에, 이십팔 장 삼십일 절에 바울이 로마 감옥에서 끝까지 무엇을 말했냐? 하나, 이십팔 장 삼십일 절에 하나님의 나라를 전파하며 주 예수 그리스도에 관한 모든 것을 담대하게 거침없이 가르치더라 그랬어요.
우리에게 주어진 씨앗이 뭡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생명을 얻었고 생명을 우리, 얻은 우리가 무엇을 위해 살아가야 되느냐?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살아가야 되는 거예요. 이 생명의 복음, 이 천국의 비밀이 우리에게 뿌려진 겁니다. 하, 누가 뿌렸다고요? 하나님이 뿌리시고 예수 그리스도께서 뿌리셨어요. 그렇다면 우리가 이제 이것을 뿌려야 되죠. 그런데 그러기 위해서는 중요한 것은 이 씨를 하나님이 뿌리셨는데, 그리스도가 뿌리셨는데 이 씨를 받는 마음의 상태가 중요하다라는 겁니다. 이 말씀을 받을 때에 하나님의 복음을 선포되어지게 될 때 그 복음을 우리가 어떻게 받아야 되냐. 오늘 네 가지 밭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죠. 먼저는 길가 밭입니다. 사 절에 더러는 길가에 떨어지매 새들이 와서 먹어버렸고, 씨가 뿌려졌는데 이 씨가 땅속에 스며들지 않으니까, 땅속에 들어가지 않, 심겨지지 않으니까 새가 와서요 다 먹어버리는 거예요. 이것은 무슨 말입니까? 십구 절에 천국 말씀을 듣고 깨닫지 못할 때는 악한 자가 와서 그 마음에 뿌려진 것을 빼앗나니, 복음을 듣고도 깨닫지 못하는 자, 이 말씀을 전혀 내 마음에 받아들일 준비가 되어 있지 않는 자, 그 사람은 말씀을 들어도 금방 그 말씀을 다 잊어버리고 다 날려버리죠. 자기의 경험, 자기의 학식, 그것이 기준이 되어서 하나님의 말씀을 마음에 받지 못합니다. 자기의 경험들, 이런 사람들이 길가밭이죠. 와가지고 앉아있는데 말씀 들으면요 전부 자기 중심이에요. 내 중심, 내 생각, 내 기준. 그래서 말씀을 들어도 나하고 다른 건요 전부 다 걸러냅니다. 그게 길가밭이죠. 두 번째는 돌짝밭입니다. 오 절에 흙이 얕은 돌밭에 떨어지매 흙이 깊지 아니하므로 곧 싹이 나오나 해가 돋은 후에 타서 뿌리가 없으므로 말랐고, 이것은 무슨 말입니까? 이십 절에 돌밭에 뿌려졌다는 것은 말씀을 듣고 즉시 기쁨으로 받되 그 속에 뿌리가 없어 잠시 견디다가 말씀으로 말미암아 환난이나 박해가 일어날 때는 곧 넘어지는 자요. 말씀을 받을 때는요 기쁨으로 받아요. 그냥 말씀을 받으면 즉시 기뻐하고 즉시 반응합니다. 이런 사람의 특징이 뭐냐? 주로 갈급한 분들이죠. 그럼 갈급, 갈급한 사람들의 특징이 뭡니까? 문제에 집중해 있는 거예요. 내 어려움에 집중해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거 해결하려고 막 집중해 있는 거예요. 그때 말씀을 들으면서 그 문제에 대해서 또 그에 대한 어떤 답과 해결을 얻으면 되게 기뻐합니다. 근데 그 다음이 문제라는 거예요.
그게 말씀이 뿌리가 내려지지 않으면은 그 동기를 충족시키고 난 다음에 그 다음에는요, 떠나버려요. 쉽게. 조금만 어려움이 생기고 문제가 생기면 떠나버리는 것이죠. 말씀을 들을 때 민감하게 말씀을 정말 기쁨으로 받는 것처럼 보여지지만 그 말씀이 뿌리가 내려지지 않으면 결국에는 문제, 사건, 어려움이 생기면 또 돌아가는 겁니다. 문제 때문에 찾아와서 문제에 대한 답을 얻고 기뻐서 막 간증하고 막 하나님 살아계시다 이러는데 말씀이 깊이 뿌리 내리면서 그 문제와 상관없이 문제 때문에 예수가 그리스도이심을 체험했다면 문제와 상관없이 그 문제를 해결되어지지 않는다 할지라도 예수가 그리스도다, 정말 그리스도 모든 것이다, 이 결론이 나야 되는데 결론이 나지 않으면은 또 다른 문제 생기면 또 다른 환난과 핍박이 일어나면 다 떠나가게 되어진다는 겁니다. 그리고 세 번째, 가시떨기에 어, 가시떨기 밭이죠. 이 가시떨기 위에 떨어지는데 어, 이십이 절에 가시떨기에 뿌려졌다는 것은 말씀을 들으나 세상의 염려와 재물의 유혹에 말씀이 막혀 결실하지 못한 자요. 말씀을 듣지만 세상의 염려와 재물의 유혹에 빠져서 그러니까 말씀이 뿌리 내리지 못하는 그런 것을 이야기하죠. 말씀을 듣고는 있지만 다른 생각에 사로잡혀서 말씀이 깊이 뿌리 내리지 못합니다. 말씀이 뿌리가 내려야 그리고 열매를 맺게 되어지죠. 그래서 이십삼 절에 좋은 땅에 뿌려졌다는 것은 말씀을 듣고 깨닫는 자니, 앞에 사람들은 다 뭐냐? 말씀을 듣는 자들이에요. 듣고 깨닫고 그리고 결실해야 되는데 말씀을 듣고 듣기는 들어도 길, 아예 길가밭은 듣지도 않고요. 그리고 돌짝밭은 듣기는 듣습니다. 듣기는 듣지만 뭐 중심으로 듣냐? 내 문제 중심으로 들어요. 내 형편과 내 상황, 나의 나 중심으로 말씀을 듣는 거죠. 그리고 가시떨기는 뭡니까? 말씀을 듣기는 들어요. 근데 이게 결실하지 못하는, 말씀을 깨닫더라도 결실하지 못하는 그러한 사람들이죠. 좋은 땅에 뿌려진 씨는요, 말씀을 듣고 깨달아서 결실해서 백 배, 육십 배, 삼십 배의 결실을 맺는다 그랬습니다. 정말 우리가 우리의 마음밭이 이 옥토와 같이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이 옥토는요, 반드시 어떻게 해야 옥토가 되어지느냐? 길가밭도 가시밭도 돌짝밭도 기경되어지면 옥토가 되어지는 거예요. 밭을 갈고 갈아엎고 돌은 다 걷어내고 가시나무는 다 뽑아내고 그러면 그 마음밭은 옥토가 되어지는 것이죠.
호세아 사 장 육 절에 내 백성이 지식이 없으므로 망한다 그랬습니다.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없어서요. 하나님 아는 지식이 뭡니까? 복음이 없어서, 말씀이 없어서 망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에 대한 답을 호세아가 말씀하는데 호세아 십 장 십이 절에 너희가 자기를 위하여 공의를 심고 인애를 거두라 그랬어요. 공의를 심고 인애를 거두라. 너희 묵은 땅을 기경하라 그랬습니다. 우리의 묵은 땅을, 우리의 돌짝밭 같고 길가밭 같고 사람들이 하도 밟고 다녀가지고 그게 씨가 뿌려 내릴 수가 없는 거예요. 그게 길가밭이죠. 길가밭, 돌짝밭, 가시밭 같은 내 상태라 할지라도 내가 정말 기경하게 될 때에, 그때에 하나님이 십이 절에, 호세아 십 장 십이 절에 마침내 여호와께서 오사 공의를 비처럼 내리게 하시리라. 씨를 뿌려놓고 비가 안 내리면 그 씨는 뿌리 내릴 수 없습니다. 우리의 마음밭을 기경하고 씨가 뿌려졌을 때에, 씨가 뿌려질 때에 우리의 마음밭을 기경하면 그 씨들이 땅에 심겨지고, 그리고요 하나님이 거기에다 물을 주시는 거예요. 물을 주니까 자라서 결실하게 되어지는 것이죠. 여러분, 진짜 우리의 마음밭을 기경해야 됩니다. 우리의 묵은 땅을 기경해야 됩니다. 어떻게 기경합니까? 말씀을 그냥 듣는 것이 아니라 말씀을 상고해야 돼요. 베레아 교회처럼 하나님의 말씀이 이, 어, 정말 말씀을 받고 그것이 진짜 그런가 날마다 상고했다 그랬죠. 먼저는 간절한 말씀, 간절한 마음으로 말씀을 받고 그 받은 말씀을 가지고 진짜 하나님의 말씀이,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질문하고 기도하며 말씀을 상고하게 될 때에, 이 말씀을 가지고 기도하게 될 때에 그 말씀이 뿌리가 내려지는 겁니다. 씨를 뿌리고 나면 밭을 기경하고 씨가 뿌려지면 그 다음 뭘 해야 되냐? 씨가 뿌리를 내릴 수 있도록 그 위에 흙을 덮어야 돼요. 그 흙을 덮는 것이 무엇이냐? 말씀을 받기 전에 우리가 마음밭을 기경하기 위해서 정말 지난주 말씀드린 것처럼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수 있는 귀가 열려지고 말씀을 이해할 수 있는 지혜를 주시고 말씀을 내 마음에 믿음과 확신으로 담을 수 있는 마음을 주시고, 그리고 이 말씀을 듣지 못하게 만드는 흑암의 권세를 꺾는 이 기도를 간절한 마음으로 우리가 나오는 것, 이것은 뭐냐? 땅을 기경한다는 거예요. 그럼 땅을 기경하고 나면 말씀이 그 기경되어진 밭에 씨가 뿌려집니다. 말씀이 뿌려져요. 근데 그 말씀을 흙으로 덮지 않으면 또 새가 와서 먹고, 흙으로 덮지 않으면 태양열 때문에 다 버리고 다 사라지는 겁니다. 그 말씀을 흙으로 덮어야 돼요. 흙으로 덮는 게 뭐냐? 기도입니다. 말씀을 받고 그 말씀을 가지고 기도 속에 들어가야 돼요. 그 말씀이 진짜 하나님의 말씀으로 확인되어지고 그 말씀이 성취되어질 언약으로 내게 붙잡혀지는 그 시간이 언제냐? 말씀 붙잡고 기도 속에 들어가는 시간.
그러면 어떤 일이 일어납니까? 그 말씀이 히브리서 십일 장 믿음과 확신으로 내게 오는 거예요. 말씀이 진짜 실상으로 증거로 보여지게 되죠. 그러면 이 말씀이 나중에 육십, 백 배, 육십 배, 삼십 배의 결실을 맺게 되어지는 겁니다. 말씀 맺겠습니다. 하나님은 지금도 우리에게 씨를 뿌리고 계십니다. 그 씨를 우리가 받기 위해서 내 마음밭이 먼저 기경되어져야 됩니다. 그래서 말씀 받기 전에 간절한 마음으로 진짜 하나님의 말씀이 내게 임하도록 기도하시고, 그리고 말씀을 받은 후에는 그 말씀이 내게 뿌리가 내려질 수 있도록 흙을 덮어야 됩니다. 기도를, 말씀 붙잡고 기도 속에 들어가는 거죠. 말씀을 정리하고 말씀을 묵상하고 그 말씀을 가지고 기도 속에 들어가게 될 때에 하나님이 반드시 성취하신다라는 이 믿음과 확신이 내게 오게 되어집니다. 그때에 우리의 삶에 열매가 맺혀지죠. 그러면 거기서 끝나면 안 돼요. 그러면 우리는 또 그 열매를 받아서 결실했다면 그 씨를 우리는 이제 또 나가서 뿌려야 되는 거예요. 우리가 씨 뿌리는 자의 자리에 서야 되는 겁니다. 전도자의 자리에 서야 되는 것이죠. 말씀이 사라진 시대, 흑암과 혼돈과 공허가 온 땅을 덮어버린 이 시대, 네피림의 재앙이 이 땅에 임해 있는 이 시대 가운데 우리 하나님이 우리를 먼저 옥토와 같이 결실을 맺게 하시고 결실 맺은 우리를 통해서 이 씨를 또 뿌리는 자로 하나님 우리를 불러 주셨습니다. 시대 살리는 전도자로 이 천국 복음의 열매를 간직하고 그리고 이 열매를 가지고 현장에 가서 씨를 뿌리는 자로 현장에 예비되어져 있는 하나님의 제자를 찾아 세우는 복된 전도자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신 맘, 어, 천국 복음의 열매를 맺는 전도 제자의 기도입니다. 복음의 씨를 품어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의 열매 맺는 기경되어진 옥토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복음의 씨를 뿌려 제자의 열매를 거두는, 거두는 영적 농부의 사명을 감당하게 하옵소서. 말씀이 없어 흑암이 가득한 시대에 복음의 씨를 뿌려 시대를 살리는 전도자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주신 강단의 말씀, 우리 기도 제목들을 가지고 이 시간 기도하시고 또, 어, 교회에 주신 우리 기도 제목들, 주보에 나와 있는 기도 제목들 가지고 어, 올 한 해 주신 언약과 또 교회에 주신 교회를 위해 기도해 주시고 교역자를 위해서, 그리고 또 우리 모든 성도님들을 위해서, 그리고 이삼칠 선교 현장과 또 이 나라와 이 민족과 북한 현장을 위해서 기도하시고 또 현장의 시스템들과 어, 또 교회 내 기관들을 위해서 어, 기도해 주시고 또 우리 짝믿음 가정들을 위해서 어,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어, 우리가 정말 이 기도하는 이 기도가 어, 늘 그냥 반복되어지는 형식적인 기도인 것처럼 보여지지만 하나님은 이 기도를 들으시고 하나님이 이 기도에 응답하십니다.
또 이번 주 진행되어질 우리 대신방을 통해서 각 가정에 중요한 언약이 선포되어 줄 수 있도록 기도하시고, 오늘 오전에 우리 러-, 어, 베트남 예배가 진행되어지고, 또 오후에는, 어, 우리 텍폴 지교회가 이제 또 새학기를 맞아 새롭게 시작되어집니다. 어, 위에서 기도해 주시고, 우리의 기도가 하나도 땅에 떨어지지 않습니다. 정말 불신 가정 두고서 여러분 기도해 주시고, 어, 우리가 계속 기도하니까 어떤 일이 일어나냐니까 이 남편들이 예배는 안 오지만 주일날 교회에 왔다 가는 일들이 일어나잖아요. 어제는 우리 박은수 집사님 남편은 교회에 와서 차 한잔 하시고 가시고, 또 그전에는 우리 이세별 집사님 남편은 또 와서 교회에서 같이 식사도 하고 가시고, 어, 이러한 또 만남의 연결들이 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정말 이 한 사람, 어, 아브라함과 같이 먼저 불러주신 이 성도를 통해서 그 남편과 가정과 가문이 살아나는 역사가 일어날 수 있도록 이 시간 우리 주신 기도 제목들 가지고 기도하시고, 또 개인적인 기도 제목 가지고 힘 닿는 데 가지고 기도하시다가 자유롭게 돌아가시겠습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